충주는 지난 연휴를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지역 내 확산 긴장감이 높았었는데요. 다행히 명절로 인한 추가 감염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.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.
설 연휴를 앞둔 지난 구일 당시 충주시 보건소 공무원이 확진된 이후 십 일 해당 공무원의 접촉자 한 명과 대중 사우나와 관련된 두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. 이후 본격 설 연휴 첫날인 십일 일에는 앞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충주의 한 닭 가공업체와 관련된 확진자 세 명에 각각 가족인 세 명이 추가 확진됐고 대중 사우나 관련 세 명이 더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설 연휴 첫날에만 여섯 명이 추가 확진되면서 지역 내 코로나 확산에 대한 긴장감이 높아졌지만 십구 일 현재까지 명절로 인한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. 지난 십오 일 송파구 확진자와 접촉한 오십 대가 양성 판정을 받았지만 이미 지난 일 일부터 자가격리를 해오다 해제 전 검사에서 확진된 사례입니다. 충주는 지난 십오 일부터 십구 일 오후 네 시 기준으로 누적 확진자 이백십사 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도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점 오 단계로 완화되면서 보건소의 코로나 검사 대상도 일부 변경됐습니다. 앞선 이 단계에서는 원하는 시민 누구나 무료 검사가 가능했지만 일 점 오 단계에서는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거나 역학적 연관이 있어야 합니다.
일 점 오 단계가 돼버리면 유증상자하고 그다음에 역학적 관련성 있는 사람, 그 뭐 신속 항원이라든가 뭐 그런 걸 검사해서 양성으로 나온 사람들에 한해서만 검사를 해주게 돼 있어요.
시 보건소는 증상이 없는 시민 중 개인적인 용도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으려면 충주의료원과 건국대학교 충주병원 등의 의료기관을 이용할 것을 조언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현아입니다.